우리나라 삼십 대 이상 성인 네 명 중 한 명이 앓고 있다는 고혈압. 흔하지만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간과하기 쉬운 고혈압은 혈액이 흐르는 모든 장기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치명적인 질병으로 심혈관계 질환이나 뇌혈관계 질환 등 심각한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 가장 큰 질병 중 하나이다. 고혈압은 혈압이 심각한 수준까지 올라가도 증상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로 불린다. 고혈압은 유전적 요인과 함께 환경적 요인도 주요한 원인으로 꼽힌다. 가족들이 같은 환경에서 식생활을 하기 때문에 후천적 영향으로 인한 발생률도 높다는 것이다. 고혈압을 막기 위해서는 소금과 포화지방이 많이 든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등의 노력이 필요하다. 또한 꾸준한 운동과 과일, 채소 등을 더 많이 먹는 등 식습관 개선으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출 수 있다. 미국의 건강영양정보 사이트 조이바우어닷컴과 의료정보 사이트 프리시즌메드닷컴이 고혈압을 막을 수 있는 식품 다섯 가지를 소개했다. 첫 번째, 마늘. 마늘은 고혈압에 복합적이고 다채로운 작용을 한다. 마늘에 들어있는 스콜지닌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잘 되도록 돕는다. 또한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알리신은 혈전을 예방해 주어 혈액의 흐름을 보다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콜레스테롤 제거를 하여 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피를 맑게 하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 두 번째, 근대. 근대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한 녹색 채소 중 하나로 조리한 근대 한 컵에는 하루에 필요한 칼륨 필요량의 십칠 퍼센트, 마그네슘은 삼십 퍼센트가 들어있다. 칼슘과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에 필수적인 영양소로 체내 칼슘 농도가 높으면 소변으로 나트륨 배출이 증가하면서 혈압이 낮아지고 마그네슘 역시 혈관의 탄력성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근대는 오일이나 버터를 두르고 양파, 마늘 등과 함께 볶아 먹어도 되고 구수한 근대 된장국으로 만들어 먹어도 맛있다. 단, 된장국을 요리할 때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혈압 상승에 기여하므로 너무 짜지 않게 조리해야 한다. 세 번째, 호박씨. 늙은 호박을 사면 보통 씨는 긁어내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호박씨에 더 많은 영양이 들어있다. 호박씨에는 단백질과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데 특히 지방의 질이 높은 불포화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혈압 조절에 중요한 영양소인 마그네슘과 칼륨, 아르기닌, 필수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다. 특히 호박씨 기름은 고혈압의 자연 치료제로 알려져 있다. 이천십구 년 미국 메리마운트 대학교의 알렉세이 웡 교수 연구팀이 발표한 연구에 의하면 여성 스물세 명을 대상으로 육 주간 매일 삼 그램의 호박씨유를 먹게 한 결과 수축기 혈압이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호박씨는 참깨와 함께 볶으면 고소한 향기가 더해져 더욱 맛이 좋아진다. 호박씨를 구워서 꿀과 함께 섞어 먹어도 별미다. 네 번째, 시금치.
시금치는 칼륨, 엽산, 마그네슘과 같은 심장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낮추며 혈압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고혈압 환자들에게 좋은 음식이다. 또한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주어 고혈압에 도움을 준다. 다섯 번째, 표고버섯. 표고버섯에는 아미노산의 일종인 에리타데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에리타데닌은 혈액 중의 콜레스테롤을 저하시켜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를 원활하게 혈당 조절을 용이하게 한다. 또한 부신피질 호르몬인 카테콜아민의 대사를 조절해 콜레스테롤이 혈관 내벽에 침투하는 것을 억제하고 콜레스테롤이 서서히 배출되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본태성 고혈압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준다. 이상 다섯 가지 고혈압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건강한 컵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